안녕하십니까. 이지에이아이 메디츠 소프트입니다. 인공지능으로 질병도 예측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신체 샘플을 통해 데이터를 분석하고 질병을 예측한다면 자산을 어떻게 분배해야 할지, 어떤 보험에 가입해야 할지 다양한 분야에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와줍니다. 이처럼 맞춤형 헬스케어 및 보험 등 자산 분배에 대한 의사 결정을 돕기 위해 맞춤형 질병 예측 분석을 오렌지툴을 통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도의 전문화된 예측 분석은 아니지만 오렌지툴을 통해 손쉽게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다는 점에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반화된 예측은 고객 이탈 예측 등에도 활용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의료 분야에서 에이아이 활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후 오늘 진행할 질병 예측에 대한 실습 개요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데이터를 불러온 뒤 전처리, 모델링, 시각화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실습을 어느 곳에 활용할 수 있을지 알아본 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수술을 도입하면서 최근 인공지능이 도입된 의료기기 개발과 원격 진료 등 의료 서비스 혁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가 및 민간 기업의 투자와 연구개발 규모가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개인화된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사전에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의료계는 조사 결과 국민이 인식하는 가장 인공지능이 도입되어야 할 분야로 육십이 점 일 퍼센트의 우세한 득표를 얻은 바 이번 질병 예측 실습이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 성장 추이를 살펴보면 이십 년에서 이십이 년 대비 칠십일 점 팔억 달러에서 백오십오 점 팔억 달러로 백 퍼센트 이상 시장 규모가 증가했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 규모 성장이 기대됩니다. 이제 오늘 실습할 datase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실습에 사용할 데이터는 캐글에서 제공하는 여러 의학 정보가 담긴 dataset입니다. 해당 데이터 파일은 트레이닝 세트와 train 세트로 구분되어진 두 개의 씨에스브이 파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번 실습에서는 저희가 직접 데이터 분할을 실습하기 위해 트레이닝 세트 데이터만 활용하여 진행하겠습니다. 데이터는 아래 유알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활용할 dataset은 총 백삼십삼 개의 변수가 있습니다. 그중 백삼십이 개는 여러가지 증상 여부에 대한 범주형 변수이고, 마지막 변수인 예후 변수는 해당 사람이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는지 예측되는 질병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몇 가지 예시로 증상들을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려움증, 오한, 관절통, 복통 등 정말 다양한 증상 변수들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석 실습에 앞서 실습 목표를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질병 예측 dataset을 활용해 분류 알고리즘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렌지툴을 활용하여 질병 예측을 위한 데이터 가공 및 시각화를 진행하겠습니다. 끝으로 분류 모델링 후 증상에 따른 질병 분석에 대한 활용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분석 단계는 아래와 같습니다. 데이터 수집 및 파악을 한 뒤 데이터 전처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해당 데이터를 모델링한 뒤 알고리즘 성능을 확인하고 시각화를 통해 인사이트를 도출하겠습니다. 해당 그림은 오늘 진행할 전체 흐름을 나타낸 이미지입니다. 먼저 파일 위젯을 사용하여 분석할 데이터 경로를 탐색 후 불러옵시다. 그러면 아래 화면에서 dataset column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불러오기까지의 실습 영상입니다. 데이터 샘플러를 통해 팔십 퍼센트 비율의 데이터를 샘플링해줍니다. 그리고 Select Column 위젯을 통해 클릭해서 예후 column을 타깃 변수로 지정해줍니다. 데이터 자동 전처리까지의 실습 영상입니다. 이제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 질병 증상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두운 소변 증상이 있는 사람들의 데이터를 알아보겠습니다. 아래에서 dark urine을 선택하면 그래프에서 해당 증상을 앓고 있는 사람이 있는 곳이 빨갛게 변합니다. 해당 그래프에서 총 다섯 곳이 보이는데요. 황달과 간염 에이비디이를 앓고 있는 사람 대부분이 어두운 소변 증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에 이상이 생겼기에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에 어두운 소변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울증에 대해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좌하단의 depression을 선택해주고 두 곳이 빨갛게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앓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우울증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편두통을 앓고 있는 사람 대부분도 우울증을 앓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신진대사를 느리게 만들어 피곤함을 쉽게 느끼고 살이 찌고 여러 가지 불편함을 겪기에 정신적으로 많은 고통을 수반하기에 우울증을 앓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편두통도 마찬가지로 항상 머리가 아프고 빛이 나서 소리에 대해 민감하기에 우울증을 앓기 쉽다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박리에 대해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피부 박리란 피부가 벗겨지는 증상입니다. 좌하단의 스킨 필링을 선택해주니 한 막대 그래프 색깔만 빨갛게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선은 무릎, 팔꿈치 등 반점으로 가려움을 동반하는 피부 질환입니다. 그렇기에 피부 박리 증상이 있는 사람 대부분이 건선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시각화 실습 영상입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모델링을 통해 질병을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류 알고리즘은 트리, random forest, 케이엔엔을 선택했습니다. 각 알고리즘의 옵션을 설정해줄 수 있는데 먼저 트리는 최소 나뭇잎 두 개, 최소 다섯 개의 데이터로 분할할 수 있고 최대 나무 깊이는 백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random forest는 나무의 개수를 열 개로 설정하고 마찬가지로 최소 다섯 개의 데이터로 분할할 수 있습니다. 케이엔엔에서 K를 오로 설정했고 거리 계산은 유클리드 거리를 따릅니다. 모델링 학습은 교차 검증을 십 회로 설정했고 train set과 test set의 비율은 사 대 일로 분할한 뒤 학습을 시켜줍니다. 그 결과 케이엔엔과 random forest는 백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여주고 트리는 구십팔 점 육의 정밀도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모델링까지의 실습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실습한 내용의 활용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제 의료 데이터에 실습 과정을 적용시켜서 헬스케어 에이아이 도입으로 각종 질병에 대한 조기 진단 시스템 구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형 데이터 외에 진단을 위한 컴퓨터 비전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엠알아이, 씨티 등 촬영 데이터 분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인공지능 기업과 연계하여 종합 헬스케어 솔루션 도입으로 인해 실제 의료 현장에서 활용 가능한 에이아이 솔루션으로 고객 만족도와 신뢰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 예측을 통해서 미리 질병 예방을 할 수도 있고 그에 따른 맞춤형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맞춤형 보험 컨설팅을 통해 미래 급격한 지출 증가에 대해 대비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렌지툴을 활용하여 헬스케어 서비스를 위한 질병 예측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보건 분야에 계시지 않더라도 고객 데이터를 활용하여 고객 이탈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를 예측하는 방향으로 업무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